안녕하세요.
오늘 뭐예요?
오늘은 우리 237 빛나라 우리 프로필 사진이 예전에 우리끼리 사진 찍으러 갔던 걸로 되어 있잖아요.
네.
그 사진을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뒤에 배경화면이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 여기 다윤이, 지연이, 연진이가 그림 잘 그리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직접 그려서 우리의 프로필 사진과 뒤에 배경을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도전?
도전. 오늘은 제가 기도할 겁니다. 자, 하나님 감사해요. 이렇게 다 같이 모여주시고 이렇게 재밌는 그림을 그려주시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를 잘 나가게 해주고 그리고 구독자들이 많이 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어떤 그림이 좋을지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자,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먼저 뭐부터 할까요?
아까 어떤 동그란 거 준비해.
프로필 사진, 여기 프로필 사진부터 한답니다. 어떤 그림이 좋을까요?
지구.
지구? 지구 좋은데.
동그라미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구.
아, 동그랗게 지구. 오. 그리고 우리가 2, 3, 7 빛 나라입니다. 자, 237 빛나라라는 의미가 담겼으면 좋겠어. 그래서 지구 아이디어가 진짜 좋아요. 237이랑 빛은 어디 있어요?
나는 2, 3,
아, 이거 나라예요. 이게 237이고.
2, 3, 7.
빛은. 근데 이 빛이 무슨 빛이야?
그리스도? 나 하나님
맞아, 하나님. 하나님 그리스도의 빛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 서 있는 사람들 마음에 그리스도를 넣을까?
네.
오케이, 그렇게 하고 두 번째, 이제 뒤에 배경입니다.
이렇게 그냥 산 그려요.
산?
산.
한번 그려봐요. 생각나는 거. 우리가 다 영적 서밋이잖아요. 그래서 그 꼭대기를 상징하는 서밋이라고 할까요?
네.
좋아요? 일단 그리기를 한번 시작해볼까?
아니요.
우리가 이제 연진이랑 제가 여기 예쁜 연진이 보이지요? 연진이와 <laughs> 제가 컴퓨터 색칠했어요.
그래가지고 먹었어요.
에덴 동산으로 바뀌었네요.
네.
맞아요.
비켜주세요.
여기 지금 진하고 여긴 주도 연해요.